자기 만족을 위한 포트폴리오를 만들면 안 돼요. 포트폴리오에 들어가 있는 글은 이 세상에 다 읽는 사람은 자기밖에 없어요. 포트폴리오는 결과예요. 나의 결과물을 강조해야 되는데 두괄식 좋아한단 말이에요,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안녕하세요, 박현근입니다. 한 이 주 전에 저희 회사 신입사원을 다 뽑았었는데, 직원을 뽑는 과정에서 건축과 졸업한 학생들의 포트폴리오를 보면서 아, 조금만 더 이렇게 신경 써서 잘 만들면 훨씬 좋을 텐데 라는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났었고요. 너무 아이들이 순수하고 뭐 착해서 그런지 어, 아니면 준비하는 방법을 몰라서 그런지 면접 보는 것도 좀 많이 아쉬웠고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삼십 대, 사십 대 초반까지 학교에 이제 특강 같은 걸 많이 갔었는데, 포트폴리오 만드는 법이라든지 건축사 사무소에서 어, 면접 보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걸 특강을 많이 한 적이 있거든요. 짧게나마 건축사 사무소 취업을 위한 포트폴리오는 어떻게 만들어야 되느냐, 이건 학생들, 지금 건축가 학생들 가을 되면 또 취업 시즌이니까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팁을 좀 드리고 싶어서 어, 영상을 켰고요. 우선 포트폴리오가 면접을 볼 수준까지 올라와야 됩니다. 무조건. 지금 경기도 너무 안 좋고 너무나 회사에서 사람들을 많이 안 뽑다 보니까 너무 기가 죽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또 계속 면접을 보는데 안 되고 포트폴리오 내도 안 되고 하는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이 느껴져서, 취업을 위한 효과적인 포트폴리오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학생들이 한 번씩은 좀 봐줬으면 좋겠어요. 어, 원래 학교 교수님들이 이런 거를 좀, 어, 뭐 교수님들이 바빠서 못하니, 취업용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일단 어떤 방식으로 만드는 게 좋은지, 무엇을 조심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트폴리오 만들 때 많은 학생들이 실수하는 게 있는데, 어, 이런 거를 조심해야 된다, 이런 거 위주로 먼저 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포트폴리오를 내서 그거를 평가하는 사람 입장에서 좀 만들어줘야 된다. 그게 가장 부족한 면이거든요. 자기의 작품집을 만드는데 보는 사람을 조금 배려해서 만들면 훨씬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좀 하고 싶고요. 구체적으로 하나씩 해보면, 가장 먼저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이 자기 만족을 위한 포트폴리오를 만들면 안 돼요. 자기 만족을 위한 포트폴리오라는 거는 뭐냐면 내가 생각한 모든 거를 글로 적는 거. 포트폴리오에 들어가 있는 글은 이 세상에 다 읽는 사람은 자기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소스를 다 넣는 거, 다이어그램, 사이트 사진, 뭐 개념도 이런 걸 다 넣으려고 하는 거죠, 포트폴리오에. 왜냐하면 자기 열심히 했으니까 열심히 한 과정을 다 넣으려고 하는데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결과물의 수준이 낮게 나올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것들 조, 조, 조심하셔야 되고요. 예, 그 다음에 포트폴리오를 만들 때 절대 후배들한테 보여주면 안 돼요. 친구들한테도 보여주면 안 돼요. 선배한테 보여주거나 교수님한테 보여주거나 적어도 그걸 뽑는 삼, 사십 대한테 보여줘야 돼요. 그게 보통 미스라는 거죠.
그 내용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요. 첫 번째로. 두 번째로는 포트폴리오를 판넬처럼 만드는 경우가 있어요. 수업 시간에 제출하는 그 과제인 판넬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판넬에 들어가는 모든 거를 판넬의 흐름대로 똑같이 집어넣는 방법. 굉장히 안 좋은 포트폴리오거든요. 포트폴리오는 결과예요. 나의 결과물을 강조해야 되는데 자꾸 과정을 강조해요. 나의 컨셉은 어떻고 사이트 분석은 어떻게 했고 어떤 프로세스로 어떤 결과물이 나오는지 그거를 전체를 다 담으려고 하니까 포트폴리오가 강약이 없어지고 아무런 힘을 못 가져요. 내가 이 친구의 건축적인 생각이 훌륭한가를 뽑는 거 아니에요. 결과물이 좋아야 아, 면접 한번 보고 싶다라는 거기 때문에 다 내려놔야 돼요. 내가 했던 그 수많은 생각들, 그런 것들을 작게 해서 어, 줄이고 결과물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과정과 프로세스를 보여주려고 하지 마라. 결과를 강조했는데 그게 궁금해하면 그 내용을 내가 설명할 정도는 된다. 그 정도 포트폴리오가 좋아요. 두 번째 핵심, 포트폴리오는 판넬이 아니다. 학점을 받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다. 학점은 과정도 중요하고 분석도 중요하고 생각의 흐름도 중요하고 하기 때문에 그 과정을 다 적는데 포트폴리오는 결과다. 예, 그걸 명심하셔야 돼요. 유학용 포트폴리오는 또 다를 수 있지만. 그 다음에 세 번째, 욕심을 버리고 약점을 감춰야 돼요. 보여줘도 득이 안 되는 거는 보여줄 필요가 없다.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이 학년 일 학기 때 했던 거, 이 학년 이 학기 때 했던 거, 그런 것들을 꼭 넣어야 될 필요가 없어요. 수준이 떨어지거나 완성도가 안 좋거나 하면 과감하게 빼야 돼요. 졸업할 시점에 실력이 가장 드러나는 내용으로 편집을 해야 돼요. 욕심을 버리고 약점을 감춰야 돼요. 내가 못하는 걸 억지로 넣어가지고 못하는 걸 강조할 필요는 없으니까. 근데 대부분 학생들은 자기 학교에서 한 거를 모든 걸 다 넣다 보면 너무 이상한 것까지 들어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건 꼭 빼야 됩니다. 그리고 작품 수가 없다. 그러면 하나를 더 만들어요. 한 달이면 설계 하나 할 수 있으니까 차라리 그렇게 해서라도 작품을 하나 더 만들지, 자꾸 수준이 떨어지는 작품을 넣어가지고 저 전체의 퀄리티를 떨어뜨리려고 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우리는 편집 디자이너나 북 디자이너가 아니에요. 너무나 한 페이지 한 페이지에 편집 디자인에 신경을 쓰다 보면 전체 완성도가 떨어져요. 근데 물론 결과물도 좋은데 편집까지 잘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진짜 탁월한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결과물도 안 좋은데 편집을 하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뭐 일러스트나 포토샵 열어놓고 사진을 여기 놨다 여기 놨다 여기 놨다 여기 놨다 이틀 삼 일 사 일 일주일 내내 여기 놨다 여기 놨다 이렇게 하는 거 하지 말고 시원시원하게 가장 잘 된 소스를 시원시원하게 보내줄 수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불필요하게 비 파이브, 에이 쓰리의 반장, 특이한 페이지를 하려고 하지 말고 에이 포의 우수성을 믿어야 돼요. 에이 포 사이즈 그대로 가장 결과물을 잘 보여줄 수 있는 디자인으로 편집을 해야지, 편집하는데 목숨을 걸면 안 된다. 우리는 건축가지 북 디-, 디자이너나 편집 디자이너가 아니다. 그래서 한 페이지 한 페이지에 목숨을 걸지 말자. 그런 것들 좀 중요합니다. 각 프로젝트에 맞춰서 어느 정도 페이지 포맷을 달리한다 이런 건 괜찮아도 전체를 뭐 상단띠 하단띠 맞춰놓고 그게 다 하려고 하면 이게 뭐 발표 자료지 뭐 저 포트폴리오가 아니거든요. 그런 거 좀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아까 한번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패널이 아니다 개념하고도 비슷한데 개념 전개에 너무 많은 페이지를 할애하면 안 돼요. 결과물이 있어야 돼요. 두 갈씩 좋아한단 말이에요. 우리 포트폴리오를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결과물이 뭔지 보고 싶고, 그래서 어떤 생각으로 했냐가 중요하지, 첫 시작부터 사이트 분석, 그 다음에 개념, 뭐 답사 이런 거 다 해놓고 결과물 하나 나오면 너무 아쉬운 거예요. 잘된 결과물을 더 강조해서 배치하는 게 훨씬 좋다. 예. 그렇게 그 꽤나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많은 칼라 쓰면 안 돼요. 많은 칼라 쓰면 안 되고 도전적인 칼라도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근데 칼라를 쓰면서도 잘 만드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감각적으로 그렇게 쓰는 사람이 있거든요. 근데 너무 어설프게 색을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냥 보다가 바로 넘겨버려요. 예, 너무 어색한 색깔이 많기 때문에 어떤 색깔을 좀 쓰고 싶을 때는 꼭 검증된 색깔을 스캔 받아서 그거를 스포이드로 찍어서 그 색을 쓰는 게 좋아요. 예, 그런 것들. 차라리 원색을 사용할 때는 매우 강하게, 어울리지 않는 많은 칼라보다는 단색이 좋다. 예, 그런 말씀 드리고 싶고, 잘된 포트폴리오를 요즘 인터넷에 다 떠도니까 다운받아서 그거를 스캔 받아서 어떤 그런 색상들, 검증된 색상들을 쓰는 게 좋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꼭 또 하지 말아야 되는 뭐 포트폴리오 제작 방법 중에 하나가 모자이크 편집. 어, 자기가 만들었던 스터디 모형 수십 개 했던 거 아깝거든요. 그러니까 막 모자이크 편집해서 쫙 이렇게 나열해서 하는 거, 그거 굉장히 오히려 역효과인 경우가 많아요. 오히려 잘 된 거를 크게 시원시원하게 보여주는 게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아, 내가 노력한 거를 보여주고 싶어서 넣고 싶은데 그것부터 함정이에요. 그걸 내려놔야 돼요. 잘 된 결과물 위주로 보여주는 게 훨씬 좋다. 그 다음에 조심해야 될 거가, 개인의 대학교 역사를 표현하려고 하면 안 돼요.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오 학년 이렇게. 그러면 그 첫 시작이 일 학년 때부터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수준이 안 좋아요. 거꾸로 오 학년 때 그부터 시작하는 게 낫죠. 오 학년, 사 학년, 삼 학년, 이 학년, 일 학년 중에 잘 된 게 아니면 다 빼. 아니면 그거는 하나의 작품으로서는 훌륭한데 뭐 소스가 안 남아있다. 그러면 그거는 간지로 넣고 끝내버려야 돼요. 심사하는 사람은 현재 기준의 능력을 보고 싶지, 이 친구가 일 학년 때 어떻게 했고 이 학년 때 어떻게 했고 삼 학년 때 어떻게 했고 이거 관심 없어요. 지금 오 학년 때 졸업했을 때 지금의 능력을 궁금해하기 때문에 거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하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 포트폴리오를 평가하는 사람은 누구인가에 대한 고민을 좀 해야 돼요. 너무 그런 것들이 배려가 안 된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예를 들어서 자기소개서 같은 경우도 좀 그래요. 안 보여요. 읽고 싶어도 읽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자기소개서가 이게 안 보인다니까요. 글씨가 작아서. 그래서 최소 사십 이상의 아저씨들이 그걸 보기 때문에, 설계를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한 사람들이 보기 때문에 그거를 고려한 자기소개서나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야 된다. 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한 번 더 요약을 하면, 과정보다 결과물에 집중하고 강조해야 돼요. 포트폴리오에서 개념을 본다는 거는 사실 거짓말이죠. 거짓말이에요. 그 학생들이 착각하는 거예요. 속는 거예요. 결과물을 보고 개념을 우리는 추론해요. 결과물이 너무 좋으면 아, 이게 어떤 생각으로 이걸 만들었는지 궁금하다.
정도가 되는 거지, 개념 전개에 너무 힘주지 말고 결과물이 중요해요. 그래서 모형사진, 어설픈 모형사진 열 장 들어간 것보다 잘된 모형사진 하나를 제대로 찍어서 올리는 거를 훨씬 더 좋아해요. 예를 들어서 어떤 포트폴리오는 보면 너무 양이 많고 막 충실한데 모형도 엄청 잘 만들었고 막 충실한데 보면 모형 사진을 너무 예의 없이 찍은 것 같고 이런 것들 많아요. 암막 쳐놓고 조명 해가지고 제대로 된 포토, 모형 사진 하나 딱 찍어가지고 이쁘게 편집해가지고 한 장 풀로 딱 채워넣으면 훨씬 더 감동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편집을 계속 하려 하지 말고 완성도가 낮은 결과물을 가지고 계속 그거를 편집하지 말고 남아있는 시간 동안 내가 두 달이 남아있다, 세 달이 남아있다 하면 그 소스를 완성도를 높이는 데 집중해야 돼요. 소스가 완성도가 높으면 그거를 풀로 한 페이지 넣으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근데 어설픈 단면도를 가지고 계속 색을 넣었다 뺐다 색을 넣었다 뺐다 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포트폴리오를 만든다는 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건축물의 각 소스를 결과물을 높이는 데 써야 돼요. 단면도를 풍부하게 더 그리고 만들고 평면도를 더 풍부하게 그리고 만들어서 깨끗하게 평면도 한 장, 깨끗하게 단면도 한 장, 깨끗한 모형 하나, 이게 그대로 딱 들어가 있는 게 훨씬 더 강력하다. 결과물의 완성도를 높여야 돼요. 모형이든 스케치든 뭐 독특함이든 뭐든. 완성도가 낮은 결과물로 이쁜 포트폴리오를 만드는데 일주일 걸려도 안 돼요. 근데 그 일주일 중에 하루만 결과물을 높이는데 시간을 쓰면 포트폴리오는 금방 나와요. 그런 식으로 전략을 짜야 돼요. 그 다음에 요즘 학생들한테 꼭 좀 추천하고 싶은 거는